어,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편의점 커피 리뷰입니다. 다른 제품들하고 조금 이제 다른 상품을 들고 왔는데, 예, 싱글 오리진 노르딕 로스팅 바닐라 라떼라고 적혀 있습니다. 뭐, 음, 노르딕 로스팅이 뭐 쉽게 얘기하면은 좀 더 약하게 로스팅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북유럽에서 유행하는 스타일이고요. 그 취지를 이 커피에 담았다고 합니다. 북유럽식 자연주의. 그러니까 커피가 가지고 있는 향미를 최대한 살린다라는 취지라고 보면 되겠어요. 네, 덴마크 로고가 박혀 있고, 네, 덴마크 오리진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글 잠깐 읽어보시고요. 지금 여기에 사용된 원두가 지금 보면은 과테말라거든요. 오, 그래서 좀 더 기대되는 부분도 있고요. 과테말라면은 그래도 어지간해서는 라떼 맛있습니다. 음, 그리고 바닐라, 어, 향료가 들어있고요. 어, 전체 구성 성분에서 우유가 어느 정도인지는 안 나와 있네요. 네, 오리진 바닐라 라떼. 지금 보면은 제조사는 네, 동원 F&B입니다. 자, 뜯어보면은 음, 이렇게 딱 검은색으로 되어 있고요. 오리진. 어, 색깔 진하네요. 네, 진한 색깔을 보여주고 있고, 음, 냄새 맡아보니까 확실히 바닐라 향이 납니다. 음, 확실히 그 카페에서 쓰는 바닐라 시럽이나 이런 것들의 향료가 좀 비슷한 냄새가 나요. 그런 비슷한 냄새가 나고, 음, 좀 더 익숙한 향이긴 합니다. 음, 그냥 딱 바닐라 라떼 그 느낌이에요. 음, 약간 시럽의 맛이랑 뭔가 파우더의 맛? 약간 둘 다 섞인 느낌이라고 할까요? 음, 뒷맛이 아주 깔끔하진 않고요. 근데 그렇게 <clears throat> 뭐 맛이 없진 않습니다. 이게 전체적으로 들어오는 무게감이나 이런 거는 그렇게 무거운 편은 아닌데 우유 맛에 밀리진 않아요. 확실히 과테말라를 중심으로 들어가서 그런가 전체적인 밸런스가 좋습니다. 그다음에 적당한 신맛도 어느 정도 느껴져서 입에 군침이 돌게끔 해주고 있고요. 확실히 카페에서 파는 바닐라 라떼 딱 그 맛이에요. 확실히, 어, 전체적인 밸런스가 좋습니다. 밸런스가 되게 좋고 그렇다 보니까 좀 심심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음, 뭐랄까 저는 살짝 아쉬운 게 그, 그런 밸런스 때문에 약간 좀 평범하다? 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다음에 그냥 카페라떼가 있으면은 한번 그거를 갖고 와 볼게요. 네, 이상 싱글 오리진 노르딕 로스팅 바닐라 라떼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